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의 스포티지 5세대 차량입니다. 코드명 NQ5입니다. 1.6 가솔린 엔진의 이륜 노블레스 등급 되겠습니다. 판매가 2,780만원입니다. 기본 정보 볼게요. 22년 4월 최초 등록 22년형이고요. 연료는 휘발유, 색상 흰색, 주행거리 32,000km입니다. 자, 외관 모습 한번 볼게요. 외관 모습 참 예쁘죠? 네, 이렇게 측면 모습, 뒤쪽 측면 모습이고요. 후면 모습입니다. 네, 흰색 인테리어를 하고 있습니다. 시트와 콘솔, 그 다음에 도어 트림이라 등등 다 흰색으로 이루어져 있죠. 이렇게 이거 핸들 모습이고요. 계기판은 32,000km 계기판 보고 계십니다. 네, 앞좌석 전체의 모습이고요. 센터 fascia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비션봉 모습이고요. 통풍 시트와 손딱, 네, 여기 버튼 시동키 다 있고요. 네, 요거는 블랙박스 모습이고요. 하이패스 룸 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전자 파킹 브레이크 버튼이 보이고 있고요. 전동 트렁크 버튼도 보입니다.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좋고요. 네, 전동 트렁크, 네, 트렁크 두기 흰색에 이렇게 커버제로 마감을 해놨습니다. 네, 네, 뒷좌석 열선도 있고요. 후석 통풍구 있습니다. 엔진 모습이고요. 이거는 휠과 타이어의 모습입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음입니다. 개인차였고요. 어디 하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동차 세부 상태 볼게요. 원동기, 변속기, 양호 없음, 적정, 네, 좋고요. 미세누유나 불량 전혀 없습니다. 동력 전달 장치 외 나머지 항목들 또한 완벽한 양호 판정 이렇게 좋게 받았습니다. 네, 스포티지 5세대입니다. 예, 디자인적으로나 실내의 어떤 깔끔도나 어디 하나 내놔도 손색이 없는, 예, 완벽한 비주얼과 성능을 자랑합니다. 평소에 이렇게 실내가 깔끔한 흰색 톤을 원하셨다면, 예, 본 차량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부부카 이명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